안녕하십니까, 금주티비입니다. 오늘은 모충동 신축 상가 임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신축 상가는 모충동 엘에이치 트릴로체 천육백구십이 세대를 끼고 있으며 세라믹 이백이십구 세대, 모충 두산한솔 아파트 삼백이십구 세, 삼백구십이 세대, 동일센타시 아파트 이백사십 세대를 끼고 있는 신축 코너 상가로 모충초 학생수 사백육십사 명입니다. 세입자가 임대 중이었고 계약기간 만료로 이사를 나가게 되면서 공실로 나와 있는 매물로 두 칸 임대 예정입니다. 한 칸은 사십 제곱미터로 약 열두 평 정도로 분할 가능하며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코너 신축 상가로 입점하셔서 오랫동안 영업하실 분이면 어떤 업종이든 환영합니다. 두 칸을 통으로 쓰셔도 되고 분할해서 사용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충동 일 층 근린생활시설 임대 내역 일 층 코너 두 칸, 한 칸은 사십 제곱미터 약 열두 평, 보증금 이천만 원, 월세 구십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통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분할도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금주티비였습니다.